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촬영 관련 장비 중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여덟 가지의 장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모두 내돈내산이고요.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하면서 검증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뽐뿌당할 각오 단단히 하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시청하시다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뽐뿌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장비는 바로 고독스 씨엘 텐 조명인데요. 이게 뭐냐면 넓은 뒷배경을 컬러 조명으로 채우고 싶을 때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알지비 조명입니다. 제가 알지비 조명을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요. 면 조명이나 바 조명은 아무리 배치를 잘해도 넓은 면적은 커버가 안 되더라고요. 하지만 고독스 씨엘 텐은 앞쪽이 빛이 확산되는 구조로 제작이 되어서 요거 하나면 됩니다. 제 작업실 공간이 굉장히 넓죠. 하지만 요 녀석 하나만 있으면 커버가 됩니다. 제가 그동안 올린 영상들을 보시면 뒷배경에 알지비 색상이 들어간 건 전부 다 얘로 한 겁니다. 리모컨도 있고요. 리모컨으로 원하는 컬러와 밝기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배터리 방식이 아닌 전원 케이블을 연결해야 하는데 저는 그냥 휴대용 배터리 연결해서 사용 중입니다. 만약 뒷배경을 알지비로 채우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무조건 고독스 씨엘 텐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서 감독님이 추천해준 흐드미 케이블인데요. 현재는 제 주위에 많은 감독님들이 이걸 쓰고 있습니다. 일단 케이블뿐 아니라 커넥터까지 굉장히 슬림하고요. 커넥터는 내구성이 좋은 금속 재질입니다. 길이도 영 점 오 미터짜리가 있어서 필드 모니터와 연결해서 사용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이 케이블은 제가 두 개를 구매해서 현재까지 일 년 넘게 사용 중이지만 고장난 적도 없고 여전히 너무 짱짱합니다. 무엇보다 이 녀석의 장점은 바로 저렴한 가격인데요. 영 점 오 미터짜리 기준 사천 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는 김에 두세 개 사세요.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이 브로나인 충전기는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사 구짜리 충전기를 하나 구입하고 키트만 바꿔서 다양한 배터리를 종류별로 충전할 수 있는 녀석인데 현존하는 거의 모든 배터리를 다 충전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소니 에프제트 백 배터리와 F타입 배터리, 비엑스 원 배터리 키트를 브로나인으로 모두 충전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네 개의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다는 점도 아주 매력적인데요. 단점은 가격이 좀 비싸다는 점입니다. 키트도 종류별로 다 사야 되고 사십오 와트급 이상의 어댑터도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브로나인을 강력하게 추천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최근에 이 사 구짜리 충전기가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본사에 보냈더니 새 제품으로 하나를 보내주시더라고요. 비싼 만큼 에이에스는 상당히 괜찮은 브랜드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인케이스 프로팩 백팩은 출시된 지 꽤 된 제품이지만 제가 여러가지 백팩을 사용을 하다가 결국 돌아 돌아서 정착을 하게 된 녀석입니다. 리뷰로 따로 다룰까 생각도 했을 정도로 상당히 장점이 많은 녀석인데 요점만 짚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백팩에 이것저것 많이 넣어서 꽤 무거운 상태가 되었을 때 착용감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허리에 부담이 가지 않고 매우 안정적으로 거치가 가능한데요. 특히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 허리 디스크 있으신 분들에게 강추하고 싶은 가방입니다. 백팩 뒷면을 열면 파티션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꽤 많은 장비를 수납할 수 있고요.
파티션은 아주 튼튼해서 무너지거나 변형되지도 않습니다. 노트북 수납도 가능할 뿐 아니라 다양한 수납부가 존재하고요. 사이드에 휴대용 삼각대도 넣을 수 있습니다. 컬러는 울르넥스 제품이 제일 세련되고 예쁘더라고요. 요게 울르넥스 모델입니다. 개인적으로 인케이스 백팩을 아주 선호해서 카메라 백팩 말고도 노트북용 백팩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카메라 백팩 중에서는 이 녀석이 착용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멀티툴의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오 년 전에 구매한 이 레더맨 윙맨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영상으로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어요. 오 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도 여전히 너무 짱짱하고 고장 한번 난 적이 없어서 내구성만큼은 정말 뛰어난 제품이고요. 멀티툴은 하나를 살 때 좀 괜찮고 비싼 녀석으로 구매를 하면 평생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이 레더맨이라는 브랜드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도 가장 저렴한 녀석으로 하나 구매를 더 했는데 프리맨 티투라는 모델입니다. 딱 제가 필요한 칼과 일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언박싱 할 때 쓸 수 있는 카터가 포함된 단촐한 녀석입니다. 레더맨이 또 칼이 엄청 예리하거든요. 근데 안전장치도 있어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무료 각인도 해주기 때문에 칼날에 캡틴규큐를 새겨두었습니다. 이 레더맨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하지만 대부분은 우리가 평소에 쓰지 않는 캠퍼들이 쓸만한 그런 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필요한 툴만 가지고 있는 그런 모델로 구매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갑자기 잘 나가다가 웬 먼지털이개냐 하실 수도 있는데, 카메라나 렌즈 아니면 장비들을 놔두면 먼지가 쌓이잖아요. 그런 먼지들을 털어낼 수 있는 먼지털이개를 찾다가 기왕 살 거 좀 좋은 거 사자 라고 서칭을 해서 발견한 녀석이 바로 이 츠바메 타조 털이개인데요. 재작년 오월에 구매해서 이 년 넘게 사용 중인데 일단 털이 안 빠집니다. 이게 타조 털인데 진짜 부드럽고요. 손잡이는 원목입니다. 전부 핸드메이드라고 해요. 보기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먼지도 굉장히 잘 털려서 평소에 키보드나 모니터 이런 것도 전부 얘로 털어주고 있어요. 뽁뽁이나 blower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시죠? 그런 것처럼 이런 먼지 털이개도 하나 가지고 있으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장비는 바로 팔캠 에프 삼십팔입니다. 예전에도 리뷰를 했었지만 현재 모든 삼각대와 카메라에 F 삼십팔 플레이트를 장착해서 사용 중이고요. 이제는 이 녀석이 없으면 불편할 지경이 되었습니다. 제 주위의 대부분의 감독님들도 어, 이걸 사용하고 계시고요. 최근에는 숄더 스트랩 베이스만 따로 구매를 했는데 어, 이 녀석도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특히 망원 렌즈와 같은 헤비한 셋업을 handheld로 촬영을 해야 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헤비한 셋업뿐 아니라 정말 가벼운 컴팩트한 셋업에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이 F 삼십팔 플레이트는 가끔 알리에서 대대적인 할인을 하기 때문에 계속 주시를 하시다가 할인을 할 때 왕창 사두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저는 그렇게 샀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현재 사용 중인 촬영 관련 장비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두 내돈내산이고 최소 육 개월 이상, 길게는 오 년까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제가 직접 사용하면서 검증된 제품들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삶의 질이 올라가는 그런 아이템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이 반응이 좋으면 이런 형태의 영상을 많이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